나청대 중구 1쿼터.
5점.
아, 3점 지금.
오늘 인원이 별로 없네, 다. 다 5명, 6명이네.
자, 10초.
누구 파울이야? 민기?
민기형 파울.
누구 파울이야?
누구 파울? 빨리 줬어야 돼. 턴오버가 많아요. 나청팀 오늘. 근처 파울.
좋습니다. 오늘도 또한 피 터질 것 같습니다. 점수 분위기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오, 오늘 수영이 좋아요. 수영 오늘 좋습니다. 컨테스트 해야 돼요. 오늘 재호 형은 안 좋아요. <laughs> 빨리 줘야지. 아, 그냥 줘야지. 중이 뛰어들어가야지. 안 주면 어떻게 해, 일부러.
없다.
봐.
뒤에, 뒤에, 뒤에. 10초! 어?
나이스예요.
조용하라고?
와우. 나이스 커팅입니다.
이건 어디였어?
패스가 없어요. 슛.
이동샷.
아이, 좋습니다.
짧다, 짧다, 짧다.
아이, 좋습니다.
2점, 2점. 아, 선수 왔네.
우리 6명이에요.
응.
던진다. 아, 오늘 체크해야 돼요.
이거 안 올려.
2점, 2점.
네, 2점.
빨리 빨리 올려. 하잖아. 월요일 금요일만 나오는 거야? 화요일 금요일?
아이, 좋습니다.
나이스 인성!
아, 재호형 슈팅 파울이에요. 뒤에가 누군데 거기서 뭐라 그래? 저기 있는데 뒤에 있는 사람은.
나 아니고 다 까는 거야 그냥 여기 바로 사람이 특히 나만 아닙니다.
야, 스타벅스, 씨, 아, 너무 비싸다. 4,700원.
헐.
톨이. 나 깜짝 놀랐다. 간만에 가봤더만, 와.
원래 그랬어요, 다. 아닌 게 어딨어.
아니, 그냥, 아, 네.
아아가 그렇지. 휴게소 가면 다 4,700원이잖아.
그래서 나 휴게소에서 커피 안 마시잖아. 너무 비싸.
아니, 그래서 싼 거 먹으려면 무조건 저거 먹어야지.
내가 가야지.
메가나 백다방이나 하나 더 있잖아. 컴포즈.
컴포즈도 있고.
그거 3개.
아이, 턴오버 많다, 오늘!
아, 이러면 쑥 벌어져요. 이러면 나청 안 돼요. 턴오버 없이 가야 됩니다.
턴오버 3개 나왔어, 벌써. 4개인가? 3개인가, 4개인가.
아, 얘가 뒤구나. 아, and one이요.
Nice, nice, nice! 아, 씨, 안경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짧다, 짧다, 어!
아시아 들어갔어. 아시아 들어갔어. 이거야.
진정, 진정.
아이, 좋습니다.
짧다, 짧다!
저렇게 던지면 안 돼. 저렇게 던지면 안 돼.
그게 이게, 그게, 이름 그런 거.
아니, 저렇게 계속 3점만, 3점 1번 동안 계속 던지면 안 돼.
오늘 재호 형밖에 없네.
저거 들어가면 비슷해지고 안 들어가면 지는 거야. 안에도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하고 안에서 나오고 그래야지.
그럼 몇 번? 일단 리바가 일단 우리가 앞서고 있네.
아유, 좋습니다.
자, 3점 좋습니다. 타이밍. Good shot! 아까비!
아, one shot one kill 오늘 안 되네요.
Game clock 8초, 7초, 6초,
4, 3. 아, nice shot, nice shot.
9초, 1초.
뭐야?